편안하게 앉은 자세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오른손 위쪽으로 왼손 약간 아래쪽으로 내려줄게요. 양팔 서로 교차시켜 주시고 손바닥이 서로 마주 보이도록 회전시켜 줍니다. 양손 깍지 껴 잡으시고 아래쪽에 있는 왼쪽 손 주먹을 앞으로 밀어내는 듯한 방향성 주시면서 내 몸 앞쪽 중심선을 따라 손을 위아래 방향으로 가볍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밀어내고 있는 왼쪽 손의 팔의 힘을 너무 강하게 주실 필요는 없고요. 내가 줄 수 있는 힘의 한 십 퍼센트만 활용한다라고 느끼시면서 약간만 밀어내는 힘 주시고 동작하도록 할게요. 위아래로 먼저 다섯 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팔을 위아래로 움직임에 따라 왼쪽 상완 골두가 회전되는 것이 느껴질 수 있어요. 그대로 허용하며 동작합니다. 셋, 넷, 다섯. 자, 이제 밀어냈던 힘 풀어내시고 숨 들여 마시고 후 내쉬면서 팔을 안쪽으로 꼬아 바깥쪽으로 펼쳐낼게요. 손목 관절과 팔꿈치, 팔 전체 부분에 스트레칭과 순환 이루어집니다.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숨을 들여 마시면서 팔 풀어내실 땐 손깍지 마지못해 풀어내는 듯한 느낌 주시면서 천천히 손가락까지 감각 느끼며 풀어낼게요. 두 주먹 한번 꽉 쥐어내시고 풀어냅니다. 손목, 팔꿈치, 그리고 팔 전체 툴툴 털어낼게요. 자, 이제 양손 앞으로 나란히, 이제 왼손 위쪽, 오른손 아래쪽으로 서로 교차시켜주고 손바닥 뒤집어 서로 손깍지 껴줍니다. 이제 아래쪽에 위치한 오른쪽 주먹을 앞으로 밀어내는 듯한 느낌 가볍게 주시며 팔 위아래로 다섯 번 움직이기 바로 들어갈게요. 하나, 둘, 호흡은 자연스럽게. 셋, 지금은 오른쪽 상완골 주변의 관절들이 풀어지고 순환됩니다. 넷, 마지막 다섯. 숨 들여 마시고 후 내쉬면서 팔에 주었던 힘 풀어내며 자연스럽게 팔 꼬아 앞으로 펼쳐내기 호흡합니다. 셋, 둘, 팔이 완전히 다 펼쳐지지 않더라도 중간 과정에서 호흡하며 머무릅니다. 자, 마지막 한 호흡 더. 자, 마시고 내쉬면서 손깍지 마지못해 풀어내는 듯한 느낌 살려 동작 풀어낼게요. 두 번째 손가락 엄지손으로 감싸 잡으시고 엄지손가락 나머지 세 손가락이 감싸 잡습니다. 손목 회전 가능한 한 범위 내에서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몇 번 회전시켜 줄게요. 자, 이제 주먹 한번 꽉 쥐었다 풀어내시고 주먹 한번 자연스럽게 꽉 쥐었다 풀어냅니다. 손가락 한번 툴툴 털어내시고 손목, 팔꿈치, 그리고 팔 전체 순서대로 털어낼게요.
자, 이제 오른쪽 팔 등 뒤로 열중쉬어 해주시고요. 손등을 내 등 쪽, 허리 중앙 쪽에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손목으로 허리를 잘 받쳐내시면서 팔꿈치만 앞쪽으로 당겨내 이동시켜 줄게요. 오른쪽 견갑골 사이에 유착되어 있던 근막이 있다면 풀어지고 순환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는 오른쪽 방향 아래쪽으로 숙여내시면서 턱이 오른쪽 어깨에 가까이 닿도록 접근시켜 주시고, 이 상태에서 고개를 약간 뒤쪽으로 젖히듯이 회전시켜 주시면서 시선 내 오른쪽 어깨 등 뒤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합니다. 마치 내 오른쪽 어깨 등 뒤쪽에 머리카락 같은 게 묻어있는데 이걸 한번 떼어볼까 하는 느낌으로 머리 각도와 시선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팔꿈치 마시고 내쉬는 숨마다 점진적으로 앞쪽으로 밀어내시면서 동작하도록 합니다. 기호에 따라 왼쪽 손을 오른쪽 팔에 올리셔서 상완골이 내회전하는 방향으로 조금 더 회전시켜주는 힘 추가하여 동작 유지하셔도 좋습니다. 다섯 호흡 가져갈게요. 다섯 호흡합니다. 넷, 셋, 둘, 하나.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팔 풀어낼게요. 손등을 무릎 위쪽에 올려두시고 완전한 이완 신호 보내줄게요. 셋, 둘, 하나. 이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발 뒤로 열중쉬어 해볼게요. 손목 부분으로 허리 받쳐내며 왼쪽 팔꿈치만 앞으로 밀어냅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 왼쪽으로 돌려 턱을 왼쪽 어깨에 가까이 붙여내시고 시선 처리 왼쪽 어깨 뒤쪽 바라볼게요. 오른손으로 왼쪽 팔 위쪽 부분을 잡고 근육결을 상완골 내회전 방향으로 회전시켜 주시며 호흡 유지하셔도 좋습니다. 호흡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숨을 들여 마시며 팔 풀어내고 정면 돌아와 손등 무릎 위쪽으로 올려둘게요. 세 호흡에 이완 신호 보내주도록 합니다. 호흡합니다. 셋, 둘, 손가락 끝까지 완전하게 이완되는 느낌 느껴질 수 있도록 마지막 한 호흡 더. 자, 이제 오른손 옆으로 펼쳐 손바닥 천장 방향, 손바닥이 전체적으로 뒤쪽 방향을 바라볼 수 있도록 팔 전체를 외회전 시켜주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끝 멀리 보내며 귀 뒤 측두 쪽에 붙여볼게요. 왼쪽 손바닥은 골반 옆 일직선상 짚어내시면서 손끝 그대로 멀리 밀어내시며 시선 사십오 도 천장 위쪽 방향 바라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손바닥이 좀 더 등 뒤 방향을 바라볼 수 있도록 회전하는 방향성 유지하며 호흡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호흡 바로 갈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숨을 들여 마시면서 왼손 바닥 밀고 정면 돌아옵니다. 이번엔 왼쪽 발 뻗어 손바닥 천장 방향, 손바닥이 등 뒤쪽 방향 바라볼 수 있도록 팔을 조금 더 외회전 시켜줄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끝 멀리 보내며 귀 뒤쪽에 올려 붙여 보시고 오른쪽 방향으로 손 짚어 약간만 기울여냅니다. 시선 사십오 도 위쪽 방향 바라보며 호흡 유지할게요. 다섯, 넷, 셋, 왼쪽 손바닥이 조금 더 전체적으로 등 뒤 방향 볼 수 있도록 둘, 한 호흡 더. 숨을 들여 마시면서 오른손 바닥 밀고 정면 돌아와 휴식 취해줍니다. 자, 이제 등 뒤에서 손 습관에 반대로 깍지 껴줄게요. 가능하신 분들은 손바닥이 서로 맞닿아 있는 상태에서 팔꿈치 관절을 펼쳐내시고 지면에서 손을 가능한 한 높이 띄운다라고 느끼시면서 머리 위치 등 뒤로 잡아당겨 호흡 유지하는 자세로 동작해 보시고요. 팔꿈치 관절을 펴내기가 힘드신 분들은 손끝 방향을 뒤쪽으로 하셔서 어깨 관절을 열고 점진적으로 손 위치를 멀리 가져가시면서 상체는 앞쪽으로 보내고 팔은 뒤쪽으로 진행하는 서로 상반된 힘 느끼며 호흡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가능한 동작을 선택하여 여섯 호흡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숨 들여 마시며 정면 돌아올게요. 이제 손등 무릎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손가락 끝, 손톱 끝까지 긴장 풀어내는 느낌 가지며 이완 신호 세 호흡 바로 가져갑니다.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자, 이제 오른손바닥 내 몸쪽 방향 향하도록, 왼쪽 손바닥은 바깥쪽 방향 보도록 하셔서 왼손으로 오른쪽 엄지손가락을 감싸잡고 오른쪽 손바닥이 내 턱을 스치듯이 뒤집어내어 세 번째 손가락 내 몸 중앙 향하도록 팔 안쪽 펼쳐 내려주도록 할게요. 이때 엄지손가락 가볍게 당겨내듯 바닥 쪽으로 튕겨 내려두시고 손가락 전체에 활짝 펼쳐서 바닥에 밀착시켜 줄 수 있도록 합니다. 특히 이 손가락 중간 관절이 조금 뜨는 경향이 있을 수 있는데요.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지그시 왼손으로 눌러내 주시면서 손가락 끝부터 손, 발 전체적으로 스트레칭되고 순환될 수 있도록 시간 좀 두도록 하겠습니다. 세 호흡 가져갈게요. 셋, 둘, 하나. 자, 이제 새끼손가락부터 가볍게 지면에서 띄웠다가 내려두시면서 다섯 손가락 모두 가볍게 튕겨 지면 쪽으로 내려둡니다. 손가락 마디마디 뻗어있는 근신경이 가볍게 자극됩니다. 자, 이제 왼손 오른쪽 손가락 지그시 눌러내시면서 손바닥 들어 차분히 전체적으로 천천히 풀어내 내 몸 가까이 가져오시고 손 한번 꽉 쥐었다가 풀어내시면서 긴장 풀어낼게요. 자, 반대쪽 왼손바닥 내 몸 쪽으로 오른손바닥 바깥쪽, 오른손이 엄지손 감싸잡고 왼손바닥 턱 스치듯이 세 번째 손가락이 내 몸 중앙 향해 위치할 수 있도록 엄지손 가볍게 튕겨 내려주시고 중간 관절 뜨지 않게 지그시 눌러내며 세 호흡 가져갈게요. 셋, 둘, 하나. 이제 새끼손가락부터 하나씩 약간 당기듯이 바닥 쪽으로 튕겨 내려줄게요. 가벼운 근신경의 자극. 이제 손바닥 약간 지그시 눌러내시면서 천천히 안쪽까지 깊게 늘어나는 느낌 충분히 느끼며 돌아옵니다. 주먹 가볍게 한번 꽉 쥐셨다가 풀어내주시고 툭툭 털어낼게요. 이제 팔로 하는 사자 스트레칭 할 텐데요. 오른쪽 전완 부분 중에 가장 통통한 부분을 끼우듯이 왼쪽 팔로 접어내서 조이듯이 고정시켜 주시고 마치 오른쪽 팔을 잡아 뽑듯이 왼쪽 방향으로 당겨내며 내 몸 가까이로 또 붙여내는 두 가지 힘을 동시에 주는 거죠. 고개 왼쪽 방향으로 돌리시고 턱을 왼쪽 어깨에 가까이 붙이듯이 숙여낼게요. 호흡합니다. 다섯, 넷, 오른쪽 견갑골 주변 부분 그리고 오른쪽 목 주변 부분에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이 든다면 동작이 잘 된 겁니다. 셋, 둘, 하나. 숨을 들여 마시면서 정면 돌아오고 내쉬며 풀어줄게요. 이번에 왼쪽 팔 옆으로 왼쪽 전완의 가장 통통한 부분 끼워 넣듯이 고정시켜 주시고 이제는 왼쪽 팔을 잡아 뽑듯이 오른쪽 방향으로 당겨내며 내 몸 쪽으로 붙여내는 방향성 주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시선 오른쪽 방향으로 회전, 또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턱을 오른쪽 어깨 가까이 붙여냅니다. 호흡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숨을 들여 마시며 동작 풀어낼게요. 자, 이제 준비해두었던 수건 말아잡기 쉬운 모양으로 정돈해 내 몸 앞쪽으로 나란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 위쪽으로 들어올려 그대로 머리 뒤쪽으로 넘겨내시고요. 왼손은 등 뒤에서 열중쉬어 방향 만들어 주실게요. 우리가 수건으로 등을 닦을 때 모양과 동일한데요. 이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손 점점 가까이 왼쪽 손목 쪽으로 이동하면서 수건의 간격을 조금씩 좁혀갈게요. 이때 너무 바짝 깊게 잡으려는 느낌보다는 내 최대 가동 범위에서 약간의 여유를 주고 잡아보도록 할게요. 마시면서 손을 등 뒤에서 떼어내 보시고 후 내쉬면서 가까이 붙여냅니다. 동작 다섯 번 반복하면서 좌우 날개뼈 주변 부분, 근육 사이사이 모두 풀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면서 펼쳐내고 후 내쉬면서 붙여냅니다. 바로 동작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숨 들여 마시고 후 내쉬면서 이제 최대한의 각도로 수건을 가까이 바짝 잡아내 볼게요. 수건 필요 없이 손 간격이 다 맞다 하시는 분들은 수건 내려놓고 호흡 여섯 번 유지해 보도록 합니다. 바로 호흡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머리 위치 뒤쪽으로 조금 더 이동시켜주면서 마지막 한 호흡 더 여섯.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동작 풀어낼게요. 손등 무릎 위에 올려두고 이완 신호 보내줍니다. 손가락 끝까지 긴장 풀어내시면서 어깨와 얼굴 주변의 근육도 함께 풀어낼게요. 세 호흡 가져갑니다. 셋, 둘, 완전한 이완 신호. 마지막 한 호흡 더. 자, 이제 바로 반대쪽 갈게요. 왼쪽 손 위쪽으로 머리 뒤쪽으로 넘기시면서 오른손 등 뒤에 수건 감아 열중쉬어. 자, 이제 왼손, 오른손 가까이 조금씩 접근해 내려오시면서 수건 간격 좁혀봅니다. 최대 한도보다 약간 여유 주시고 간격 남겨주시고요. 다시 손을 등 뒤에서 떼어냈다 붙이기 동작 다섯 번 바로 들어갑니다. 마시고 후 내쉬고 하나, 마시고 후 내쉽니다. 둘, 마시고 후 내쉬고 셋, 마시고 후 내쉬고 넷, 마지막 마시고 후 내쉬며 다섯. 자, 이제 고개 들고 두 손 간격 최대한 좁혀내시면서 손이 맞잡히시는 분들은 수건 떼어두시고 그대로 여섯 호흡 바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호흡합니다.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숨 마시고 내쉬며 풀어냅니다. 무릎 위에 손등 올려두시고 온몸에 이완 신호 이제 편안하게 휴식 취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호흡 가져갑니다. 셋, 둘, 눈과 얼굴, 손끝 모두 긴장 잠시 풀어줄게요. 마지막 한 호흡 더. 자, 이제 정리 동작으로 기어가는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발 뒤꿈치 세워 천천히 무릎 띄워내시면서 양손 바닥 밀어내는 힘, 무게중심을 내 손바닥에 실어내시면서 상체에 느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집중해 봅니다. 발 뒤꿈치 처음부터 닿지 않아도 괜찮아요. 왼쪽 손 지면에서 띄워 오른팔 전체로 상체 무게 버텨 유지해줍니다. 팔 전체적으로 밀어내는 힘 주시면서 다섯 호흡 유지해봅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이제 왼쪽 손바닥 바닥 짚고 오른손 띄워볼게요. 다섯 호흡 바로 들어갑니다. 호흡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숨 들여 마시며 양손 바닥 짚고 시선 코끝 바라보며 고개 숙여낼게요. 양발 뒤꿈치도 이제 천천히 바닥 쪽으로 내려냅니다. 엉덩이산 꼭지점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뻗어내는 힘 주며 여섯 호흡에 전신도 개운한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정리 동작 가져가도록 할게요. 호흡합니다. 여섯, 다섯, 넷, 셋, 양쪽 팔에 균등하게 무게 실어냅니다. 둘. 자, 마지막 한 호흡 더. 숨 들여 마시며 무릎바닥 내쉬면서 무릎 꿇고 앉은 자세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부장가 아사나로 연결 동작 이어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부장가 아사나까지 오신 분들은 두 발 앞쪽으로 모아내서 바다코나 아사나 후에는 가벼운 비틀기 동작으로 마무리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가벼운 구르기 동작을 통해 척추 마사지까지 해주시고 마무리 하실 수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동작 중에 통증으로 인해 힘든 부분이 있으셨다 하더라도 긍정적인 변화에 감사하는 마음과 함께 소중한 몸에도 감사하는 마음 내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